안녕하세요. 4학년 김은재입니다. 저는 4학년 2학기 소수 알아보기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분모가 100인 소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모 100분의 1은 0.01입니다. 쓸 때는 0.01이라고 쓰고 읽을 때는 0.01이라고 씁니다. 그럼 이제 예시로 100분의 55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00분의 55는 0.55와 같습니다. 쓸 때는 0.55라고 쓰고 읽을 때는 0.55라고 읽습니다. 다음으로 분모가 1000인 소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000분의 1은 소수로 0.001입니다. 쓸 때는 0.001이라고 쓰고 읽을 때는 0.001이라고 읽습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1000분의 367을 예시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000분의 367은 0.367입니다. 쓸 때는 0.367이라고 쓰고 읽을 때는 0.367이라고 읽습니다. 다음으로 소수의 크기 비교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수 부분이 더 큰 수가 더 큽니다. 예를 들어서 3.45와 4.45가 있습니다. 자연수 부분을 비교해서 합니다. 3과 4 중 4가 더 크기 때문에 4.45가 더 큽니다. 다음으로 자연수 부분이 같다면 소수 첫째 자리, 둘째 자리, 셋째 자리 순으로 비교합니다. 예를 들어서 4.45와 4.67을 예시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수 부분이 같기 때문에 소수 첫째 자릿수를 보겠습니다. 소수 첫째 자릿수가 다르기 때문에 소수 첫째 자리를 보고 4와 6 중 6이 더 크기 때문에 4.67이 더 큽니다. 소수의 크기 비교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0.001의 10배는 0.01이고 0.01의 10배는 0.1이고 0.1의 10배는 1입니다. 1의 10분의 1배는 0.1이고 0.1의 10분의 1배는 0.001입니다. 0.01의 10배는 0.001입니다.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